예, 이번에도 예, 제가 여-, 올린 영상 중에 예, 인터플렉스를 유월 이십육일 날 그때 올렸었는데요. 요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인, 예, 인터플렉스를 유월 이십육일 날 올렸는데요. 어, 이때 당시에 제가 이 종목을 말씀드릴 때 예, 이십오와 이십오와의 대등 영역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자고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나서 예, 오늘 보면은 예, 갭으로 예, 거래량 실으면서 지금 강하게 지금 오늘 예, 종가 기준으로 팔 퍼센트 올랐, 올랐고요. 고가로 본다 그러면 오늘 장중으로 본다 그러면 예, 구 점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예, 조금 예, 윗꼬리가 있으니까 그죠? 예, 눌림을 받고 지금 팔 점 이사 퍼센트 상승한 만 삼천팔백 원에 지금 마감을 한 상태입니다. 지금 이제 후행 스팬도 예, 구름 밖으로 나와 있는 아주 뭐 좋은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이런 박스였죠. 예, 직전 고점을 돌파해 버리니까 구 일간의 고가 저가 중에 이제 고가를 예, 상향 돌파하니까 전환선도 지금 강하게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십육 일, 오늘이 이제 이십오, 이십오였고 오늘은 이십육 일, 이십육 일에 이제 고가와 저가가 예, 고가가 옛날이었는데 오늘 뭐 강하게 돌파를 하니까 예, 긴 선도 지금 강하게 지금 예, 고가가 예, 올라오니까 전환선과 긴 선이 지금 강하게 지금 예, 들어 올리는 그런 또 모습입니다. 일단은 굉장히 좀 만족스러운 음, 결과라고 봐지고요. 근데 이십오와 예, 이십오의 이런 어떤 대등, 그리고 예, 전체의 시간은 예, 오늘까지 이십육 일 차였는데 예, 이십육 일의 고가 여기였고 구 일간의 고가가 여기였는데 이 모두를 다 예, 오늘 이 봉이 다 돌파를 하면서 전환선과 예, 기준선이 같이 상승하면서 아주 좋은 모습이었고, 더불어 예, 선행스팬 이도 예, 의문에서, 예, 의문에서 예, 양운으로 예, 바뀌는 그런 모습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을 제가 어, 일부, 일부는 좀 보유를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이 종목을 지금 내가 매수의 관점으로 본다 그러면은 지금은 조금 기다리시는 게 예, 좋을 걸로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급하게 따라가기보다는 아직까지 뭐 이, 그죠? 예, 만 팔천오백 원이라는 직전 고점 자리까지는 아직까지는 뭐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고요. 주봉으로 봐도 지금 아직 기준선 자리입니다. 지금 올라가, 올라가면 지금 오 주째라고 말씀드렸고, 이번 주는 이제 뭐 돌파형 비가 나올 것 같네요. 일단 기준선이 지금 만 사천삼백 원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한번 올라가도 예, 만 사천삼백 원, 만 사천삼백 원 이 자리에서 예, 한번 살짝 저항을 좀 받을 수도 있고요. 강한 돌파도 할 수 있지만은 일단 그거는 시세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은 매수로 이 관점에서 본다 그러면은 지금은 기다려보자. 예, 기다렸다가 예, 눌림을 줄 때, 지금 시간상으로는 지금 오늘이 예, 오늘이 지금 이십육 일이었죠. 예. 그 다음 시간마디를 보면은 예, 삼십삼이죠. 예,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시간마디를 한번 계속 추적해 보는 겁니다. 팔 일. 그래야지만이 예, 삼삼영이 들어오겠죠. 예. 지금은 급하게 따라가지 말고 어, 영상을 올렸는데 그 영상을 보고 예, 매수를 하신 분들은 그냥 일단은 들고 갑니다. 예. 뭐 더 이상 뭐 직전 고점, 여기 있는 이 고점도 돌파를 했고요. 이 고점도 돌파했기 때문에 그 다음 고점은 만 오천 대까지가 지금 보이지만 일단 주봉으로 봐서는 이제 기준잔, 기준선 가격인 만 사천삼백 원을 강하게 돌파를 하는지, 그걸 돌파한다 그러면은 그 다음 만 오천 원대까지는 한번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여주고요. 지금 따라하기보다는 지금은 좀 기다렸다가 이 종목을 이렇게 추적하면서 기다렸다가 눌림을 줬을 때 그때를 한번 기다려 보는 것이 더 좋아 보입니다. 예, 간단하게 인터플렉스는 뭐, 어, 뭐 유월 이십육일 날 뭐 올려가지고 예, 오늘 유월 이십구일이고 해서 음, 더 뭐 크게 말씀드릴 건 없고요. 아무튼 매수, 그러니까 보유를 하신 분들은 그냥 그대로 가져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매도의, 아니, 매수의 입장으로 본다 그러면은 조금 더 기다려서 예, 눌림을 줬을 때 한번 매수를 해보자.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인터플렉스에 대한 예, 분석이었습니다.